안녕하세요, 윤주입니다. 벌써 추운 겨울입니다. 이맘때면 가습기를 꺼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가습기를 사용할 때 한 번쯤 정수기와 수돗물 중에 무엇을 넣어야 할지 생각해보거나 찾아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누구는 정수기가 안 좋다고 하고 누구는 수돗물이 안 좋다고 하고, 가습기에 수돗물이 좋은지 정수기가 좋은지 가습기 물 논란, 지금 바로 분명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우리나라 환경부와 한국수자원공사에서는 수돗물을 쓰라고 권고합니다. 또한 가끔 가습기에도 가급적 수돗물을 쓰라는 주의사항이 적혀있는 경우도 있죠. 사실 그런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수돗물 안에는 수돗물 자체를 소독해주는 염소 성분이 있어서 세균 번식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수기는 이에 비해 상대적으로 소독 물질이 없다는 겁니다. 정수기 대신 수돗물을 사용하라는 주장의 흔한 근거는 정수를 하게 되면 활성탄 필터가 소독 성분인 염소를 흡착해서 제거해버리기 때문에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SBS에서 깨끗하게 정수된 정수기물이 가습기 속에서 세균을 유발하는지 수돗물과 같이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24시간 동안 가습기를 사용하면서 세균을 배양한 결과 수돗물과 정수기물 양쪽 모두 미생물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정도는 미생물이 크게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단시간 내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지만 가습기는 물을 담는 수조가 있어서 그 특성상 오랫동안 물이 수조에 담겨 있으면 수돗물이든 정수기물이든 세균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수돗물이든 정수기물이든 고인물을 이틀만 방치해놔도 슈도모나스, 녹농균이 생길 수 있습니다. 즉 가습기에게 세균을 유발하는 것은 물의 종류가 아니라 가습기 자체의 청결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사실 가습기를 쓰면서 간과하고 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가습기는 전자제품 중에서 가장 까다로운 제품에 속해 있다는 것이죠. 가습기는 세척을 매일 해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가습기의 세균 문제는 씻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수돗물에 염소 성분이 있을지라도 무조건 하루에 한 번, 최소 이틀에 한 번은 물을 갈고 청소를 해줘야 합니다. 즉 가습기는 원래 하루에 한 번씩 청소를 해주는 것이 정상인 물건이므로 여기서 수돗물을 써야 하는 이유가 없어집니다. 어차피 매번 청소를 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정수기를 쓴다고 해도 매일 청소를 하면 세균 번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정수기를 쓰세요. 대신에 매일 가습기를 청소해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누가 매일 가습기를 청소하냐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쓰시면 안 됩니다. 물에 핀 세균이 가습기로 분무되어 공기 중에 떠다녀서 내 폐로 들어온다고 생각해보세요. 굉장히 찝찝할 겁니다. 특히 지금 같은 그 바이러스 시대에 폐로 직접 흡입된다니. 그 바이러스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가습기는 청소할 생각으로 쓰셔야 합니다. 우리가 정수기물을 써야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미세먼지입니다. 수돗물에는 정수기와는 달리 나트륨, 칼슘, 미네랄 등 무기물질들이 많이 있는데 가습기로 분무했을 때 이 물질들도 공기 중으로 같이 나오게 됩니다. 공기청정기랑 가습기를 같이 쓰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공기청정기는 이 수돗물 입자들을 미세먼지로 인식하기 때문에 가습기를 틀게 되면 미세먼지 수치가 급격히 올라가게 됩니다. TV조선에서 이와 관련하여 수돗물 미세먼지 실험을 했습니다. 환경부 기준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0에서 30마이크로미터면 좋음, 31에서 80마이크로미터면 보통, 81에서 150마이크로미터면 나쁨, 151마이크로미터 이상이면 매우 나쁨을 기준으로 두고 있습니다. 이 실험에서 1시간 동안 증류수, 정수기물, 수돗물로 가습기를 돌리면서 미세먼지량을 측정했습니다. 증류수는 14가 나왔으며 참고로 증류수는 무기물질들을 뺀 순수한 물을 의미합니다. 정수기는 57마이크로미터로 보통이 나왔습니다. 수돗물은 가습기를 튼 지 10분이 되자마자 871, 1시간 뒤 2658, 2시간 뒤 65만 8천. 엄청난 수치죠. 이 수치를 보면 수돗물의 미세먼지들이 인체에 유해하지 않은지 굉장히 걱정될 겁니다. 한국수자원공사와 여러 단체에서는 공기 중으로 퍼지는 수돗물의 무기광물 물질은 양도 미미하고 인체에는 해를 끼치지 않으니 사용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본 연구진이 수돗물을 이용한 가습기에 쥐를 8시간 동안 노출시킨 실험에서 쥐들의 폐에 염증이나 조직 손상은 없었지만 면역 반응이 일어났던 점을 시사했습니다. 아주 미량이지만 면역 반응이 일어났다는 것은 외부 물질이 들어왔다는 것을 몸이 인식한 것입니다. 폐에는 피부처럼 표면을 보호해주는 세포층이 없으므로 이러한 공기에 자주 오래 노출되면 점막을 계속 자극하게 됩니다. 우리가 미네랄과 같은 무기물질을 식도로 통해 장에서 흡수하는 것과 호흡기, 즉 폐로 들어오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죠. 또한 서울대 산업환경보건연구실에서 지속적인 수돗물 미세먼지의 노출은 성인은 괜찮지만 노약자나 유아한테는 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수돗물에 들어가 있는 탄산칼슘은 공기 중에 석회가루가 되어 우리뿐만 아니라 집에 있는 전자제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역의 상하수도 상태에 따라서 무기물이나 이물질의 농도 자체도 천차만별일 것입니다. 미국 환경보호청은 수돗물 가습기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직 정확히는 알 수 없으니 가급적 무기물이 적은 증류수를 쓸 것을 권고합니다. 하지만 사실 증류수를 매번 약국에서 사서 쓰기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고로 저는 매일 청소를 한다는 기준에서 정수기물의 사용을 권장합니다.